이천이십이 년 이래 한국을 겨냥한 북한의 핵 공격 위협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북한은 새해 벽두부터 한국을 겨냥해서 핵 공격 위협을 쏟아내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 보니 북한이 진짜 핵 공격을 하려는 것인가? 아니면 자꾸 저러다가 우발적으로라도 이 한반도에 핵전쟁이 날 가능성이 있는 것인가? 이렇게 걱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북한 김정은은 한국은 이미 자기네가 가지고 있는 핵 사정권 안에 있다, 이렇게 공언을 했습니다. 김정은이가 남조선 전역이 북한의 핵 사정권 안에 있다고 했다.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사일 미국의 소리 방송에서 실은 기사 내용입니다. 김정은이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그때 초대형 방사포 행사를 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초대형 방사포는 남조선 전역을 사정권에 두고 전술핵 탑재까지 가능한 공격형 무기다. 그러니 김정은이가 초대형 방사포에 핵무기를 탑재할 수 있고 하겠다. 이렇게 노골적으로 우리 한국을 위협한 것입니다. 그런데 북한은 김정은이가 이렇게 말로 한 것만이 아니고 실제 행동으로도 우리를 위협했습니다. 바로 그날 십이월 삼십일일 북한 김정은이는 초대형 방사포를 세 발 발사했습니다. 그리고 새해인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에 초대형 방사포를 또 한 발 발사한 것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김정은이가 말하는 적화통일, 우리 한국 땅에 있는 친북 세력이 말하기는 남조선 해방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그냥 엄포만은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이것은 우리만 그런 게 아닙니다. 미국을 비롯해서 세계 전문가들이 똑같은 소리를 하는 겁니다. 북한의 핵 위협이 이제 단순한 엄포라고 그렇게 취급을 해서는 안 된다, 이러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동안 북한이 핵탄두를 스무 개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소리를 했었는데 이제 그게 확 바뀌었죠. 현재 북한은 핵탄두를 스무 개 이상 예순 개까지 그 정도 보유하고 있다. 지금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핵탄두 한 개를 만드는데 플루토늄이 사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 아니면 고농축 우라늄이 이십오 킬로그램 필요한데 북한은 현재 오십 킬로그램 이상의 플루토늄 그리고 상당량의 고농축 우라늄을 보유하고 있다. 바로 이게 그 근거인 겁니다. 그러니 북한은 매년 여섯 기 정도의 핵탄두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실제로 있다. 이렇게 본다면은 이게 단순한 엄포라고 할 수 없는 것이죠. 그것뿐만 아니라 핵탄두를 만들면 그것을 실어서 공격할 그런 도구가 필요하죠. 북한은 핵탄두를 장착해서 쓸 수 있는 미사일과 방사포, 이것을 고도화시켰다. 이게 또 우리가 우려해야만 할 사실입니다. 북한의 초대형 방사포 케이엔 이십오라고 하는 거, 이거는 한 번에 전술핵을 여러 발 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유도 기능까지 갖추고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요격하기 어렵다 하는 뜻이죠. 그런데 그것만이 아닙니다. 북한이 이 초대형 방사포하고 신형 미사일을 섞어서 쏘게 되면 더욱 요격하기 어렵다.
그런 겁니다. 그런데 북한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이미 초대형 방사포하고 신형 미사일 여덟 발을 동시에 발사한 바가 있습니다. 더욱 요격하기 어려운 상태에는 이미 북한이 이미 들어섰다. 그것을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이 이겁니다. 더 위험한, 왜 더 위험한가 하는 그 부분입니다. 김정은 시대에 북한의 핵 정책 방향이 바뀌었다. 그런 것이죠. 십 년 전을 생각해 보면 이천십이 년에 북한이 헌법을 개정해서 핵 보유를 명기했습니다. 핵은 보유한다. 포기 안 하겠다고 한 것이죠. 만일 북한이 정말 말한 대로 하는 그런 집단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제대로 인식을 했다면 지난 십여 년 비핵화를 위한 대화, 또 햇볕 정책 이런 것은 완전히 북한을 무시한 것이고 또 우리가 헛일을 한 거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사월에는 자위적인 핵 보유국의 지위를 더욱 공고히 한다고 하는 거기에 대한 법률을 제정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는 것이죠. 이천십삼 년만 하더라도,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북한의 핵무기는 일단 방어적 성격이다. 주로 미국을 겨냥한 것이다. 그들이 과거에 말했듯이 미국이 북한을 칠까봐 그래서 가지고 있다고 하는 정도로 우리가 봐도 됐다. 이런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천이십이 년으로 와 봅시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김정은이는 핵무력 법제화에 나섭니다. 결국 이게 무슨 뜻이냐? 첫째, 선제 공격하겠다. 둘째, 공격 목표는 한국이다. 이것을 분명히 한 겁니다. 북한 핵무기는 미국이 아니라 한국을 겨냥하고 있다. 이 사실이죠. 어, 영문 자료를 보게 되면 이게 분명한데 Big danger of North Korea nuclear weapon is not really on 유에스 but South Korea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not A but B 구문이죠. 미국이 아니라 한국이다. 이런 것입니다.
워싱턴의 한반도 전문가들도 역시 같이 풀이를 합니다. 과거 미국을 겨냥했던 북한의 핵무기가 지금은 한국을 겨냥하고 있다. 그러면은 북한이 왜 핵 정책을 이렇게 바꿨을까? 이제 그렇게 바꾼 이유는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기 위해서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미국을 핵무기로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죠. 그렇지만 전문가들은 이거는 아직 그럴 수도 있다 하는 가능성 차원의 이야기다, 이렇게 풀이를 합니다. 이제 그 근거로 북한은 아직 핵탄두를 탑재한 아이씨비엠을 정상각도로 발사를 해서 대기권 재진입 기술을 입증한 바가 없다 하는 것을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여정이 정상각도 발사를 한번 당해보겠느냐 이렇게 또 엄포를 놓지 않았습니까? 어떻든 그렇게 되든 말든 가장 먼저 칠 수 있는 것은 한국이다 하는 데는 변함이 없죠. 한국을 공격할 경우에는 대기권 재진입 기술이 필요 없다 이런 겁니다. 북한의 방사포와 단거리 미사일, 중거리 미사일로 공격이 가능하다. 지금 보면 그 장난감 같은 무인기로도 어쩌면은 뭐 꼭 핵은 아니라 하더라도 공격을, 치명적인 타격을 입힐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한국은 핵 보유국도 아니다. 이제 만만한 상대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또 실제로 확실히 칠 수 있는 한국을 침으로써 미국을 자기네들 편한 대로 좀 움직여 볼 수 있다. 이제 이런 계산이고 실제로 효과를 볼 수 있는 일을 하겠다. 이런 것 때문에 한반도 핵전쟁, 핵공격이라고 하는 게 그냥 위험만은 아니다. 실제로 가능하다. 이렇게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북한의 핵공격이 실제로 결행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한 두세 가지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북한의 대남 핵 공격 시나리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첫째는 어떤 것이냐 하면은 북한이 서울을 핵 인질로 잡고 그리고 한국의 몇몇 도시에 핵 공격을 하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한국은 패닉 상태에 빠지겠죠. 한국 정부는 어떻게 할 것인가? 문재인 시즌투라고 하는 윤석열 정권은 여기에 지금 큰 소리 치는 것만큼 핵공격을 당하고도 반격을 할 것인가? 그런데 이제 그쪽을 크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문재인 시즌투니까. 그래서 피해가 더 확대되지 않는 선에서 마무리하겠다. 이런 명분을 내걸고 핵전쟁은 막아야 하지 않겠느냐 이러면서 사망자를 애도하고 또 국가 애도일을 지정하고 사망자에 대해서 국가 배상을 하는 것으로 무마시킬 가능성이 보인다. 이런 겁니다. 한국의 그 북한 공격에 대한 반격 의지가 대단히 낮다고 평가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런 면에서 김정은이는 해볼 만한 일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경우에 그러면 동맹국인 미국이 그 반격에 나설 것인가? 지금은 그게 관건이 되겠죠. 미국이 나선다면 북한이 애초에 저런 도발을 못할 것이다. 저런 공격을 못할 것이다. 그런데 상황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권이 친중 박쥐 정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국민을 더욱 위험에 빠뜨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으로서는 북한에 반격하려는 의지가 낮다. 이런 것이죠. 더욱 피해를 확산시키지 않고 멈춘다면, 치고 빠진다면 미국이 굳이 나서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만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반격에 나선다고 하면 그러면 북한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면 북한은 뉴욕을 핵공격하겠다 하고 위협을 할 수 있다. 이게 첫 번째 시나리오의 이제 그 하부 구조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뉴욕을 핵공격하겠다 이러면 미국이 북한에게 반격하려는 의지가 꺾일 거다. 이제 이렇게 보는데, 이제 이 부분은 어, 조금 현실성이 떨어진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김정은이가 뉴욕 핵공격 위협에 나설 가능성은 별로 크지 않다. 김정은 정권이 무모하게 미국을 겨냥해서 핵전쟁을 할 가능성은 극히 희박하다. 그 근거는 김정은이가 자기보다 강한 적을 공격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매우 잘 알고 있는 인물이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걸 보고서 미국이 어, 한국이 스스로 방어를 하고 북한에 반격할 의지가 이렇게 낮은 상태에서 미국이 나설 이유는 없다. 결국 김정은이가 한국을 공격하면 한 번 공격으로 서울과 몇 개 도시가 공격을 당하면 그걸로 당하고 다시 멈추는 상태로 돌아갈 것이다. 우리로서는 끔찍한 시나리오인데 정권의 국토 수호 의지가 박약할 때는 결국 일들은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시나리오는 연평도라든지 하는 서해 섬들을 공격한다 하는 겁니다. 북한 군이 백령도나 연평도 이런 서해의 섬을 기습 포격하고 도발을 한 뒤에 한국군이 거기에 대해서 무력으로 대응하겠다고 하면 핵으로 보복하겠다. 거기에 대해서 반격하면 보복하겠다. 이렇게 협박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문재인 시즌 투인 윤석열 정권은 또 피해 확산을 막고 핵전쟁을 막는 의미에서 여기서 멈춘다 하고 물러설 것이다. 그러면 여기에서 북한이 거두는 이익은 뭐냐? 한국 내에 북핵을 아주 두려워하는 공포심이 퍼지게 할 수 있고 한국 내부의 갈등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특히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광우병 사태 때 봤듯이 소위 좌파라고 하는 어, 적에게 미소를 보냄으로써 안전을 지키고자 하는 사람들이 더욱 위기감을 느껴서 어, 국가 질서를 혼란하게 만드는 경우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시나리오는 우발적 충돌로 핵전쟁이 발발할 수 있다 하는 가능성. 전문가들은 사실은 이 부분을 상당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북한이 핵무기 선제 사용을 하겠다, 선제 공격을 하겠다 하는 핵태세, 그리고 그러한 교리를 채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한국 측이 어떤 군사행동을 할 때 그걸 자기들에게 대한 공격으로 오판을 해서 핵 공격을 할 수도 있고, 또 그게 아니면 그런 상황을 만들어서 치고 빠지는, 어, 눈앞에 보이는 이득을 하나하나 챙기는 작전으로 해서 우발적 충돌을 의도해서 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경우는 사고라고 할 것이고, 전형적인 우발적 충돌은 오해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바로 이 오해나 사고, 이거로 인해서 한반도 핵전쟁이 발발할 위험이 매우 커지고 있다. 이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경우에 우리 국방태세, 국방의지가 강력하게 되면 이런 위험성이 극히 낮아지게 된다 하는 것은 분명하죠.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과 현 한국 정부 제일 당이라고 할 수 있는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 그리고 다른 정치인들, 정당들 모두 답을 놓고 답을 피해 다니고 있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핵을 든 적이 위협을 하고 있을 때 한쪽은 돈가방을 들고 미소를 짓고 있고, 또 한쪽은 핵이 없어도 결전을 하겠다 하는 자가 있다고 한다면 이들 둘 중에 어느 쪽이 싸움 없이 타협에 이를 가능성이 있겠습니까? 대화라는 것은 적어도 맞수 사이에서 가능한 것입니다. 처음부터 대화만 원한다 하면서 미소작전을 펴는 이쪽은 곧 백기를 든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현존하는 위협을 인지하지 못하고 김정은이의 위협을 그저 돈이다 이렇게 잘못 해석한 윤석열 정부가 대한민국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동북아시아에서 박쥐 노릇을 하는 것도 모자라서 중동 아프리카까지 쫓아가서 박쥐 선포를 하는 윤석열 정부에 우리 국민은 걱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국에 담대한 구상이라니, 포식자에게 이 나라를 들어서 공양하겠다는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